자, 안녕하십니까. 고기를 잡다가 뱀을 잡았습니다. 야, 이 뱀이 똘똘 말았네, 낚싯대를. 이게 무슨 뱀이야? 물뱀인가? 이야! 자, 자, 자. 어이구, 어이구. 자, 이거 보이지? 사이즈. 빵 장난 아니지? 이거 알뱃나봐. 자, 지금부터 계측 들어갑니다. 계측. 자, 계측 들어가겠습니다. 자, 잡고. 자, 자, 꼬리에 입 다물고. 자, 사이즈가 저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사십오 점 오, 사십오 잡, 사십오, 잡, 사십오, 사십오 되겠습니다.
영, 영.
사십오. 이야, 빵 엄청 크고. 그래요. 자, 오늘 용태 내가 이겼어, 씨. <laughs> 내가 이겼지. 오늘 사십 대 중반 잡으면 내가 이긴다고. 에이, 같이, 같이.
내가 찍어줄까요?
<laughs> 아, 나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동영상?
동영상으로 보내, 우리는. 오, 진짜 커.
와.
배 봐, 배. 아. 이야, 씨. 잡았어. <laughs> 이야, 계속, 계속 찍어, 계속 찍어. 계속 찍어.
아, 나 안 빠져 이거.
<laughs> 야, 저기.
어, 진짜 못 봐 이거 안 빠져. 아, 짜증나. 이거 가까이 들어가네.
나, 나 그 얘기 해주고 싶어서 진짜 이게 마사토라서 분명히 빠질 거라고. 근데, 근데 용태가 중간에 말을 막은 거야. 근데 그래서 까먹었어, 순간. <laughs> 야, 안 빠지냐?
아, 미치겠네.
<laughs> 나 걸어와 다녀.
아, 밑에가 진흙이야 이거 지금.
그래, 맞아, 뻘이야.
위에는 이렇게 딱 물이 빠져있는데 밑에는 완전 지금 늪이야, 내 말 그대로 이거.
어.
진짜 안 빠지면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아니 진짜 안 빠져, 장난 아니고.
자, 창현아 도와줄게. 묻, 묻어야겠다. 이 상태에서 창현이 묻어. <laughs>
아, 나 진짜 안 빠져.
야, 이거, 이거 누구한테 보여주지?
아이, 진짜.
이거, 이거, 야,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진짜 짱이겠다. <laughs> 배스꾼의 최후야, 이거. 우리, 우리 이주사 와봐.
형이 한번 해봐.
보지도 않아.
형, 형 여기서 딱 빠지는 장면 한번 해줘. <laughs>
<laughs> 아유, 고생해봐. 더 힘줘, 힘줘.
아, 다 풀어겠다, 이거 다.
힘줘, 힘줘.
으아! 아, 아, 내 고관절.
어, 나갔어. <laughs> 야, 야, 야. 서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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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지마. 서지마.
여기 또 장난 아니야, 여기가.
야, 무, 무, 야, 야, 무릎 꿇고 나와, 무릎 꿇고.
여기, 여기 쏙 들어가, 여기 쏙 들어가. 요, 요 물길에 쏙 들어가.
아, 거기는 괜찮아, 거기는.
야, 여기 머리 쓴다.
내 낚시.
야, 거기 안 괜찮아. 빠질걸?
여기서 일로 가면 안 되고, 왔던 길로 가야겠어.
아니야, 여기, 여기 괜찮아. 여기 단단해, 여기 단단해.
거기는 괜찮은데, 여기가 빠져, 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또 빠진다니까, 여기도.
물, 물지.
자, 안녕하십니까. 자, 드디어 잡았습니다. 안동호에서. 자, 사십, 어, 한 사짜리. 사십사짜리 배스. 어이, 잘생겼어. 우리 이주사 저기 또 빠지러 갑니다. 자, 동영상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빠지는 모습. 자, 백 퍼센트 빠집니다, 저거. 아까 정창현이 하다가. 자, 야, 그, 후다닥 건너야 돼. 후다닥, 후다닥. 어? 물 위를 걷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처럼 막 후다닥 건너가야 돼. 후다닥. <laughs> 아깝다. 아깝다. 자, 안동호 배스.
야, 씨알 진짜 좋다, 이거. 야, 이거 무슨, 무럭, 무럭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농어급인데, 농어급?
그러니까. 자, 한번 들어, 들어, 들어볼 수 있는 영광을 줄게요.
야,
꽁, 무거워. 이거 한 이 킬로그램 넘어.
어우, 씨, 배, 배 빵빵. 암컷. 저기, 알 낳기 직전 산란구 열렸네요. 어우, 씨, 장난 아닌데, 이거 진짜 이거? 회 뜨면 진짜 많이 나오겠다, 이건.
야, 이거 회 니가 먹어.
자, 이제 용태형의 이제 멋있는 <laughs>
<laughs> 용태 저기 춤추고 있고, 자.
절로 가고 싶으면. 안 그러면 안 돼요.
용태, 용태, 용태 귀찮아서 그렇게 못해. 빠지, 저기, 저기 가다 보면 무조건 빠져. 저, 저쪽 길도. 쟤 돌아올 수도 없어. 일일구 전화번호 준비해라.
남편이 손맛 어떻습니까?
자, 캐스팅! 어! 후킹! 어, 좋습니다! 어, 낚싯대가 휘어지고 있어요.
자, 고기를 찍으세요. 고기를.
고기가 어딨나요, 과연?
고기를 찍으세요.
고기가, 어우, 바늘털이.
예.
야, 아, 씨알 좋아요.
예.
역시 안동호. 사자가 예상됩니다, 사자.
자 이상 됩니다.
사자 초반 예상. 야.
우리 용태가 안 된다고 했지만은.
님에게는 회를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주겠습니다.
<laughs> 야, 남프로.
예. 예. 자, 사십 대 초반 됩니다.
보면은 나 이럴 줄 알았어.
사십 대 초반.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한테 좀 뭐가
<laughs> 이상한 소리 한다.
아, 내 건데, 씨.
<laughs>
아, 내 건데. <laughs>
야, 야, 이게 다 스킬이야.
계속 들어갑니다.
계측 한번 보여드리고.
아, 늠름한 남프로의 모습입니다.
뭐 이 정도야 뭐. 자, 입 다무시고. 아이고, 삼십, 사십사자가 안 됩니다. 사십, 한 팔, 아, 삼십팔 정도. 삼십, 삼십구, 삼십구네.
아, 그래도 훌륭해, 훌륭해. 통통하네, 완전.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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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수고했어요.
남편이 안동 어떻습니까?
안동호요. 뭐 대박 아니면 쪽박이. 예. 어, 바이바이 좋아. 야, 사이즈 괜찮습니다. 아이고야.
사자 중반. 야,
야, 사이즈 좋다.
이거, 이거 오자.
오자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아, 오자.
야, 크다.
삿.
생각보다 크다.
눈, 눈 병신이다.
야, 야, 야.
눈, 이 눈이 이렇게 멀어가지고 원진이한테 잡힌 거야, 이거.
어?
눈 멀어서.
야, 눈이 멀어도 내 자, 장님고기 전문이야.
사십육.
사십육. 자, 같이 들어갑니다. 자, 자, 입 다물어.
사십팔.
사십팔. 일 센티미터 늘었습니다. 일 센티미터. 사십팔. 야, 사십팔.
어.
인정? 야, 나 최대 <laughs> 기록했다. 상현이 뭐하니?
야, 씨, 몇 센치야 이거 대체. 너무하다, 너무, 너무 이건. 와, <laughs> 와, 완전 오늘 진짜 최고다, 최고.
사십팔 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고기를 잡다가 뱀을 잡았습니다. 야, 뱀이 똘똘 말았네, 낚싯대를. 이게 무슨 뱀이야? 물뱀인가? 어? 물속에서 잡았는데 무늬가 완전히 쏘가리 무늬인데 돌돌돌 감고 있습니다.
오, 자식.
날 보고 있나? 어우, 뭐 물라고 그래. 자, 징그러운 관계로 여기까지.
화났어.
오, 쳐다봐. 쳐다보는데 뭐 좀 징그럽긴 하지만은 낚싯바늘에서 풀기 위해서 뱀을 좀 잡았습니다. 아우, 오, 손을 꽉 쪼맸는데, 야, 너 풀어주고 싶어. 응? 이렇게 쪼매면은 이거 어떻게 내가 풀어주냐? 응? 뭐 작은 뱀인 것 같지만은 길이는 오, 느낌 장난 아니야. 혓바닥 낼름낼름. 성격 되게 안 좋아 이 자식. 오, 힘 팍 주는 거 봐. 이제 지금부터 풀어주겠습니다. 어떻게 풀어주지? <laughs> 참고로 뱀 냄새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비린내. 어우, 뱀 비린내. 나 이런 뱀 비린내도 처음 맡아보네. 어우, 냄새 장난 아닌데? 어우, 이거 뭐, 무슨 냄새라고 해야 되지? 어우, 뱀 오줌 냄새 같아. 씨. 아, 짜증.